누가복음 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함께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그 제자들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까 하더이다 하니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여러분 신앙생활 하시면서 혹시 이런 질문, 이러한 의문 가져보신 적 있으십니까? 내가 믿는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걸까? 신앙생활을 오래 하고 아무리 믿음이 좋은 성도라 할지라도 우리는 가끔씩 내가 믿는 그 믿음의 본질, 그 신앙의 본질에 대하여 의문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바로 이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분이신가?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실 길을 준비하며 요단강에서 세례를 베풀었던 세례 요한은 당시 지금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은 세례 요한이 왜 감옥에 갇히게 되는지 그 이유를 다음과 같이 우리에게 설명하는데요. 누가복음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분봉왕 헤롯은 그의 동생 아내 헤로디아의 일과 또 자기가 행한 모든 악한 일로 말미암아 요한에게 책망을 받고 그 위에 한 가지 악을 더하여 요한을 옥에 가두니라.
갈릴리, 갈릴리 지역을 다스렸던 분봉왕 헤롯이 자신의 동생이었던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를 자신의 아내로 삼는 아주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당시 구약의 율법을 보면 형제가 자신의 형이든 자신의 동생이든 후사를 낳지 못하고, 다시 말해 아들을 낳지 못하고 죽게 되는 경우에는 자신의 형의 아내 아니면 동생의 아내를 자신이 취하여서 죽은 형제의 대를 이어주는 것이 당시의 관습이었습니다. 문제는 헤롯은요, 자신의 동생 빌립이 죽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권력으로 헤롯의, 아, 죄송합니다. 권력으로 동생의 아내를 빼앗은 것입니다. 이를 두고 요한은 헤롯을 책망하였고, 화가 난 요한은, 화가 난 헤롯은요, 요한을 옥에 가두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감옥에 갇히게 된 요한은요, 자신의 제자들로부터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들어 죽어가는 그 백부장의 종을 말씀으로만 살리셨다는 이 소식, 그리고 죽어서 관에 실려가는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다시 살리셨다는 이 소문을 감옥에 갇혀있는 세례 요한 또한 듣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한 가지, 아니 예수님에 대한 의문을 갖게 되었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이 맞는 것인가? 예수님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 맞는 건가? 감옥에 갇혀있는 세례 요한의 마음에 의심의 마음이 피어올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에 대한 소식이 자신이 기다리고 기다렸던 메시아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한은 그 누구보다 예수님의 존재에 대하여 분명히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요한은 자신의 어머니 엘리사벳의 그 태중에 있을 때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통하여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는 그 순간 하늘이 열리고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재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려왔어요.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요한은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사실을 요한은 분명히 알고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는데요. 우리 누가복음 칠 장 십구 절 말씀, 십구 절 말씀 함께 봅니다. 누가복음 칠 장 십구 절입니다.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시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이까 하라 하매. 여러분, 요한의 질문이 무엇입니까? 오실 그이가 당신이십니까? 우리가 기다리던 분이 당신 맞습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그 누군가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요한은 그 누구보다 예수님의 존재에 대하여 분명히 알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것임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은 왜 예수님에게 이런 질문을 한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을 향한 요한의 믿음이 흔들렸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향한 요한의 믿음이 흔들렸던 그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예수님, 예수님의 명령 한마디면 당장 감옥문이 열릴 수 있는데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였던 내가 언제까지 감옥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을 향한 요한의 개인적인 원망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향한 요한의 믿음이 흔들린 이유를 우리는 누가복음 삼 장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삼 장 십육 절 그리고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요한이 모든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풀거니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아멘. 요한은 예수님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그러나 반대로 예수님을 거절하는 자들에게는 모두 불에 태워버리는 심판이 있을 것이라고 요한은 선포하였습니다. 알곡과 쭉정이를 구분하는 정의로운 심판이 있을 것이라는 이 기대함이 요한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유대민족은 로마 제국의 통치 아래 부패한 헤롯 정권, 그리고 타락한 유대 종교 지도자로 인하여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이들에 대한 심판은 아직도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한 일은 고작 작은 마을들을 돌아다니시며 병든 자들을 고치시고 어려움 당한 사람들의 눈물을 씻어주시는 다소 초라해 보이기 짝이 없는 그런 소소한 일들이었습니다. 분명히 요한이 기대한 메시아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요한이 기대했던 메시아의 모습, 그 예수님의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 요한이 기대한 것은요, 부패한 헤롯 정권, 그리고 로마의 통치를 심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 열방 가운데 선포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에게 질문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아니면 우리가 다른 존재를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까? 다시 말해 요한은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아니라 예수님의 그 존재에 대한 불확신, 의심의 마음이 담겨져 있었던 것입니다. 저 또한 저의 인생 가운데 도저히 풀어지지 않았던 의심과 고민이 있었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여전히 어려움이 존재하고 있는데, 그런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너무나 잘 먹고 잘 사는 모습을 제가 본 거예요. 정말 예수님께서 살아계시다면 세상에 불의한 사람들은 존재해서는 안 되고 열심히 믿음을 지키기 위해 누구보다 눈물을 흘리며 살아가는 사람들은 그 누구보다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저는 칠십 년대 후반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런데 제가 저의 유년 시절의 이야기를 하면 저희 아내가 저한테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무슨 육십, 칠십 년대 이야기 듣는 것 같다고. 그도 그럴 것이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까지 집에 화장실이 없어서 공동 화장실을 사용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늘 화장실에 가는 게 무섭고 싫었어요. 왜 화장실에 가면 빨간 전구를 달아놓았는지 지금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그때 돌았던 이야기들이 있어요. 여러분 다 아실 거예요. 빨간 휴지를 줄까? 파란 휴지를 줄까? 하, 그 푸세식 화장실에 앉아있으면 그 이야기가 떠올라요. 주기도문을 외웁니다. 그래도 두려움이 계속 밀려와요.
여러분, 잘 듣고 잘 신중하게 대답하셔야 돼요. 여러분, 권사님, 제가 고생한 얼굴입니까? 아닙니까? 맞아요. 저는 고생하지 않았어요. 고생은 저희 어머니의 몫이었습니다. 저는 고생하지 않았어요. 저희 어머니가 정말 고생했어요. 공장에서 일하고 가게에서 일하고 일자리가 없어서 공공근로까지 찾아가고 저희 어머니는 정말 고생스럽게 저희 두 형제를 키워주셨습니다. 제가 어머니에게 한번 이런 질문을 한 적이 있어요. 엄마, 평생 살아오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 언제야? 제가 무엇을 기대했냐면 저희 어머니가 그렇게 얘기하실 것 같았어요. 첫째 아들이 태어난 그 순간. 여러분, 제가 첫째 아들입니다. 저는 내심 저희 어머니가 큰아들이 태어났을 때가 가장 감격스럽고 행복했었다라고 이야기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머니의 대답은 저의 예상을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평생 살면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처음으로 아파트라는 곳에 이사를 가게 되었던 그날, 그날이었다고 저한테 말씀해 주셨어요. 저희 집이 처음으로 아파트라는 곳에, 여러분 아파트 아십니까? 아파트라는 곳에 이사 가게 되었을 때 어머니가 감격스러워서 흘렸던 그 눈물을 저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 어머니는 가장 좋아하던 그 집에서 사 년도 지내지 못하고 돌아가셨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돌아가신 그날 저에게 한 가지 질문이 생겼어요. 하나님 왜요? 하나님 왜요? 왜 우리 엄마는 고생만 하다가 죽어야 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 교회도 보면 정말 어렵게 하루하루 버티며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존재한다면 성도들이 왜 이런 아픔과 고통을 겪어야 하는 것입니까? 예수님 정말 살아계신 건 맞습니까? 아마도 예수님을 향한 요한의 질문에는 이런 마음이 담겨져 있었을 거예요. 유대 민족을 짓밟은 로마 제국과 부패한 헤롯 정권은 잘 먹고 잘 살고 있는데 왜 나라를 빼앗긴 유대인들은 언제까지 고통 가운데 살아야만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은 과연 언제 이루어지는 것입니까?
이와 같은 마음으로 인하여 요한의 그 믿음이 흔들렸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어떠합니까? 분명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시간이 존재하는데, 예수님께서 내 삶 가운데 개입하신 수많은 사건들이 내 삶 가운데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의 삶을 인도하심을 믿는다고 내가 수없이 고백하며 살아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에 대한 우리의 믿음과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정말 예수님이 계시는 걸까? 정말 예수님이 계시는 걸까? 정말 예수님이 계신다면 왜 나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시간을 보내야만 하는 것인가? 예수님에 대한 확신이 아닌 예수님의 그 존재에 대한 의심의 마음이 밀려올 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이 질문의 답은 아이러니하게도 세례 요한의 질문에서 그 답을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 읽었던 말씀인데요. 누가복음 칠 장 십구 절 말씀 우리 한 번 더 함께 씁니다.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니까 하라 하매. 여러분, 지금 요한은 누구에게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까? 질문을 받는 당사자가 누구이죠? 예수님이세요. 요한은 예수님에게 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혀있는 요한은요, 자신의 그 믿음에 대한 본질적인 고민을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님께 묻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요한은 자신의 그 믿음 없음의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존재가 아니라 예수님께로 나아가기로 결정하였다는 거예요. 요한은 자신의 고민에 대하여 얼마든지 혼자 생각하고 결정할 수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요한은 선지자입니다. 그러나 요한은 자신의 고민과 문제를 혼자 끌어안지 않고 혼자 해결하지 않았습니다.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 누구이십니까? 예수님께 나아가기로 결정한 거예요. 비록 지금 이 순간 요한은 감옥에 갇혀 있어서 자신이 직접 예수님을 만날 수는 없지만 대신 자신의 제자들을 예수님께, 예수님께로 보내어 이와 같은 질문을 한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요한의 제자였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요한의 제자들의 입장에서 얼마나 실망스러웠을까요? 예수님의 길을 예배하고 선포했던 그 요한을 따르는 제자들이 자신의 스승이 더 이상 예수님의 존재에 대하여 확신을 갖지 못하고 예수님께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그분 맞습니까? 우리가 다른 분을 기다려야 됩니까? 이와 같은 질문을 제자들에게 물어보라고 이야기한다면 여러분, 요한의 제자들은 이제 누구를 의지하는 것입니까? 마치 이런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어느 날 갑자기 설교를 하다가 설교를 멈추고, 권사님, 장로님, 제가 예수님 믿어지지 않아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목사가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뭐라고요? 정신 차리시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저는 그래도 떠나시는 줄 알았어요. 교회를 떠나는 것이 정상이죠. 목사가 더 이상 예수가 안 믿어진다는데 같은 거예요. 세례 요한이 내가 더 이상 예수님이 믿어지지 않는다는데 요한의 제자들이 어떻게 반응할 수 있겠습니까? 이와 같은 상황을 요한이 몰랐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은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믿음에 대한 고민, 이 문제에 대한 고민을 제자들을 통하여 예수님께 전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게 될 때 누구를 찾습니까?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만나게 될 때 우리가 찾아야 할 존재는 과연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예수님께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위대한 선지자 세례 요한도 그러했다면 우리도 별반 다를 거 없어요. 우리 또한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에 대한 의심과 불만은 품게 될 때가 있습니다. 목사인 저도 예외가 될 수 없어요. 그러나 성숙한 신앙인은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갑니다. 진정한 성도는요, 문제를 자신의 관점에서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기 위해 애쓰고 기다리고 기도하며 기다릴 줄 압니다. 여러분, 요한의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변이 무엇이었습니까? 누가복음 칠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함께 씁니다. 마침 그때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 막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아멘.
여러분, 요한의 제자들을 통해 예수님께 질문한 것이 무엇입니까? 당신이, 예수님께서 우리가 기다리시던 그 메시아가 맞습니까? 그렇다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맞다, 아니다, 둘 중에 하나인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의 답변은 요한이 기대했던 답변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전하라. 맹인이 보게 되었다. 걷지 못한 자가 걷게 되었다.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얻게 되었다. 귀먹은 사람이 듣게 되었다. 죽은 자가 살아났다. 그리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었다. 여러분, 예수님의 대답은요, 예수님께서 행하신 치유와 회복을 통해 증거된 복음이었습니다. 복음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신 이 일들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일들은 하나님께서 구약의 선지자를 통해 이미 예언하셨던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구약 성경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봅니다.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여호와의 은혜의 해와 우리 하나님의 보복의 날을 선포하며 모든 슬픈 자를 위로하되. 아멘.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구원자 메시아가 이 땅에 오게 되면 치유와 회복 그리고 위로의 역사가 일어날 것이라고 분명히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처럼 가난한 자, 마음이 상한 자들에게 찾아가셔서 저들을 치료하시고 저들을 위로하셨으며 구원을 선포하셨습니다. 세상에 외면하고 세상으로부터 버림받은 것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맹인과 걷지 못한 자, 나병 들린 자, 귀먹은 자, 가난한 자들에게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이 일을 통해 복음이 증거되는 사명을 예수님께서 감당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이 기대하였던 메시아의 사역은 심판이었지만 그러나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예수님께서 감당하셨던 사역은 회복, 회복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더 나아가 복을 선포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상처를 받고 실족하여 넘어질 때가 수없이 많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의 주인이심을 고백하며 살아간다면 실패와 절망 그리고 고통과 아픔의 순간 또한 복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어머니가 천국에 가신 후에 제가 깨닫게 된 것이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의 백성으로 삼으시기 위해, 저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 어머니의 신앙의 유산을 저에게 물려주시기 위해 저의 가정 가운데 아픔의 시간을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만약 저희 어머니가 투병 생활을 하지 않으셨다면, 그리고 젊은 나이에 천국에 가지 않으셨다면 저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날 수 없었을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계획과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분명히 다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 왜 이런 일들을 허락하셨는지, 하나님께서 왜 그러시는지 우리가 알 수 없어 때로는 답답한 마음을 끌어안고 절망과 탄식 가운데 놓일 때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든 고통의 문제는 반드시 해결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아니었다면 제가 감당했던, 제가 감당해야 했던 그 아픔과 고통과 상처와 절망은 결코 회복되지 못하였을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눈물을 씻어 주실 수 있는 분이신, 분이시라는 사실을 믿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도저히 해결되지 않는 고민과 문제들, 그리고 형편없는 나의 믿음으로 인하여 절망의 순간 가운데 놓여 계신 성도가 혹시 이 자리에 계십니까? 여러분, 우리의 지혜와 능력으로는 우리에게 주어진 문제들 풀어낼 수 없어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의 삶 가운데 놓인 문제와 아픔과 고통의 순간들, 우리는 결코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습니다. 문제의 답이 되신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문제의 답이 되신 예수님께 나아갈 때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순간도 말씀을 통하여 일하고 계시고 말씀을 통하여 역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미 성취되었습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생일을 맞이하는 이 십이월 한 달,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을 위로하고 회복시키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실족한 성도들을 구원의 울타리 안으로 인도하는 이 귀한 사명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사랑하는 성동중앙의 모든 믿음의 고속들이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